것 같아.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테러리스트의 리더와 만나고 오셨군요. 그저 힘을 얻기 위해서 애쉬와 손을 잡았다니 스스로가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할 사람이에요. 정말 위험한 자로군요. 서둘러 막지 않으면 안 돼요. 요원님, 그 테러리스트 힘에 대단히 집착하고 있더군요. 힘을 얻기 위해 무슨 위험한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 자예요. 루나, 당신이 그를 막아주세요.
걱정 마세요. 그자는 제가 저지할 테니. 그래서 내가 그자와 다르다는 걸 증명하겠어요. 전 그자와 달라요. 그저 강해지는 것만을 원하지 않아요.
루나, 괜찮아요? 얼굴색이 좋지 않은데.
아니요, 전 괜찮아요. 늘 그랬듯이 완전 무결하죠. 그럼 계속 출동하겠어요. 완전 무결한 제 모습 지켜봐 주세요.
무사히 귀환해 주십시오.
저기 벌레가 있군.
무슨 일이지? 힘을 얻기 위해 애쉬와 한편이 되기로 한 인간이 있다지.
별 의미는 없지만 쫓아가 보겠다.
어리석은 선택을 했군. 그는 참으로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 애쉬는 힘을 미끼로 수많은 인간과 차원종을 자신의 실험 도구로 삼았어. 이제 또 한 명의 희생자가 생길 거고 쟤의 냄새가 더 진해지겠군. 무슨 일이지? 애쉬의 취미는 더 강한 생명체를 제작하는 거다. 이번에 그를 따르고 있는 인간도 결국은 애쉬의 실험 대상에 불과해. 곧 애쉬가 그자를 이용해서 실험을 시작할 거다.
무슨 실험을 말하는 거지?
그건 나도 모른다. 하지만 그 결과는 짐작할 수 있어. 괴물이 태어날 거다. 나와 같은. 어쩌면 이미 늦은 걸지도 모르겠군. 냄새가 난다. 이쪽 차원의 짐승도 저쪽 차원의 짐승도 아닌 뭔가 다른 것의 냄새가. 냄새가 나는 곳을 가르쳐주겠다. 나가보아라. 그리고 애쉬가 무엇을 만들었는지 보는 거다. 가라.
아, 너로군. 마침 잘 왔어. 지금 막 완성된 참이거든.
완성되다니 뭐가 말이야?
잘 봐. 네 눈앞에 있는 것을. 다시 태어난 막심을.
나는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너는 다시 태어난 거다. 네가 바라던 대로 더 강한 힘을 가진 채로. 이제 그 힘을 펼쳐 보일 때야.
모르겠다. 내가 그저 힘을 주체할 수 없어. 모든 걸 부수고 싶어.
그렇다면 부숴라. 넌 그걸 위해 태어난 무기니까. 자, 루나, 한번 이 남자를 상대해봐. 쓰러뜨린다면 다시 나를 쫓아오도록 허락해주지. <laughs> 그럼 잘해보라고.
모르겠어. 내가 누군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하지만 나쁘지 않은 기분이야. 이 힘 정말 끝내줘. <laughs> 이 힘으로 모든 걸 부숴주겠어. 모든 걸!
역시 난 완전 무결해.
너무 서두르는 것 같아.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인간을 차원종으로 바꿔버린다니 정말 끔찍한 일이에요. 이런 건 상상도 못했네요. 우리는 정말 무시무시한 적을 상대하고 있었던 거군요. 요원님, 상부에서 타겟에 대한 인식명을 지정해줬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타겟을 막시무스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막시무스는 현재 자신의 힘을 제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저 눈앞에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하고만 있죠. 적인 우리는 물론이고 아군인 테러 조직까지 말이에요. 지금 막시무스의 기세에 밀려 테러리스트들이 분열하고 있고요. 일단은 분열된 테러리스트를 제압하도록 하죠. 그 이후에 막시무스의 처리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출동하셔서 테러리스트들을 처치해 주십시오.